안녕하세요, 마이뮤지엄입니다. 역사를 대략 말씀드리면 천구백칠십 년 초반에 칠십일 년, 이 년 그때 처음 차가 생산이 됐고요. 물론 차는 한 이십 년간 팔아먹었습니다. 한 종류로 굉장히 오래된 뭐 다이캐스트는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이러면은 욕먹어요. 예. 아, 저는 뭐 어차피 제가 모을 거니까 상관없어요. 뭐 스티로폼 까질 거. 아, 디테일 기가 막힙니다. 예뻐요. 아름답습니다. 다이캐스트 할 땐 필수예요. 장갑 지문 묻으면 굉장히 안 좋아요. 오, 어, 이거 쇼바가 달렸습니다. 이게 전시하면서 얼마나 이 쇼바 눌러보겠어요. 사실은 별로 무의미합니다. 예, 그래서, 그래서 그런지 요즘 거는 거의 쇼바가 없죠. 이 차가 실제 크기는 요즘 차에 비하면 굉장히 작아요. 아, 사 미터 오십도 안 되는 크기고요. 폭도 요즘 소나타보다 작은 일 미터 칠십 몇 정도밖에 안 돼요. 다이캐스트 기준으로 볼 때 한 이십, 한 삼 점 오 정도가 되고요. 폭 같은 경우도 대략 한 십 센티미터가 약간 넘어가는 크기가 되겠습니다. 야, 그 전보다는 훨씬 많이 나갑니다. 육백삼십육 그램입니다. 역시 다이캐스트는 좀 묵직한 맛이 좋잖아요. 그죠? 이 도색의 어떤 그런 게 세밀하게 돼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다이캐스트 하시는 분들 참고로 약간 도색이 약간 불량이거나 이게 완전히 막 까이거나 완전히 초창기에 제대로 되지 않은 거는 에러겠지만은 약간 얼룩이 보이거나 하는 거는 컴파운드 같은 거 자동차용 품점에서 사도 되고 프라모델용 사도 되는데요. 이왕이면 너무 굵은 입자 말고 작은 입자로 컴파운드로 문지르면은 광은 거의 다 사-, 사-, 살아나고요. 대부분의 흠집은 제거가 됩니다. 그래서 저한테는 사실 이거는 별 문제가 되진 않아요. 이런 그릴들이 중고가 이상부터는 대부분 다 진짜로 에칭으로 되어 있거나 구멍이 뚫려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, 그렇지 않은 저가 모델들은 여기가 그냥 통짜예요. 이런 미리 세세한 모양이 아, 컬렉트하는 데 재미를 또 주기도 하죠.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은 도로교통법상 나올 수 없는 헤드라이트죠. 팝업 램프가 장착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중상위권 모델들은요, 이런 카펫 재질의 어떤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만지면은 플라스틱, 생 플라스틱이 아니라 보들보들해요. 그리고 이건 또 디테일을 좀 더 살려서 트렁크를 열어놓는 거치대도 있습니다. 아, 네. 보시면은 뭐 브레이크 부스터라든지 배터리, 그 다음에 라디에이터 그릴도 보이고요. 문 닫고요. 안에 보시면 굉장히 클래식해요. 요즘 젊은 분들은 수동기어도 모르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다고 하는데, 요 카펫 모양의 재질 이렇게 빼보시면은 디테일한 엔진 미션 부분과 엔진과 이런 것들을 더 관찰하시거나 즐기실 수가 있고요. 람보르기니 미우라, 카운타크라고 하거나 쿤타치라고도 하죠. 그 차의 전 모델인데요. 페라리 삼공팔 지티 같은 차들도 그 당시에 전형적인 midship 엔진을 갖추고 있고요. 이 차도 또한 그 역사를 그대로 따르고 있는 전형적인 그 당시로 기준으로 볼 땐 슈퍼카가 되겠죠. 슈퍼카의 계보를 한번 쭉 모아본다면 이 차는 절대 빠뜨려서는 안 되고, 그리고 이 차 이름이 빠져서도 안 됩니다. 꼭 한번 어, wishlist에 한번 담아 보시고요. 그리고 이 차 판매 사이트는 저희 아래쪽에 보면 나와 있을 겁니다. 자, 오늘 소개시켜드린 모델은 교쇼의 데토마소 판테라라는 모델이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